마조는 매일 좌선을 했습니다. 그 앞에서 남악 스님이 벽돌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스님, 그걸 왜 가십니까? 거울을 만들려 하오. 벽돌을 간다고 어찌 거울이 됩니까? 소수레가 가지 않는다면 수레를 때려야 하겠는가? 소를 때려야 하겠는가? 마조가 답이 없자 그대는 좌선을 배우고자 하는가? 좌부를 배우고자 하는가? 만약 좌선을 배우고자 한다면 선은 앉거나 눕는 것이 아니며 좌부를 배우고자 한다면 부처는 정해진 모습이 아니다. 머물 없는 법에서는 취하거나 버리지 말아야 한다. 그대가 좌부를 따른다면 곧 부처를 죽이는 것이니 만약 앉은 모습에 집착한다면 그 이치에 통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조는 곧 깨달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